안녕하세요, 쿠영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드릴 사냥터는 여기 빛과 그림자 숲에서 여기 다크엘프 마법사가 많이 나오는, 다크엘프 마법사가 경험치도 제일 많이 주죠. 여기에요. 이 부분. 여기가 안전하고 경험치, 아데나, 득템, 작업장이 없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안전하다는 것인데, 여기서 자동 사냥을 돌리면 제 기준, 여기 보이시죠? 제 기준 112방, 112방이에요. 지금 59렙이죠, 제가. 자, 보시면은 여기 보이시죠? 예, 절전 모드로 제가 이 자동 사냥으로 1시간을 돌렸어요. 근데 이 아덴이 13만 2천원, 경험치 0.34%, 레벨은 59예요. 여기 보이시죠? 그리고 자, 제가 1시간 자동 사냥으로 처음에 시작이 903개 있었어요. 빨간 물약이. 종료는 426개, 사용한 물약은 483개예요. 그러니까 1500개 정도, 물약을 1500개 든다고 생각하면 랭킹 100위권 분들은 3시간 자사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기사분들 기준이에요. 예, 제가 보시면 제 스펙은 112방 보이시죠? 예, 59렙에 112방이고, 그 다음에 여기 근거리 데미지 45, 근거리 명중 142, 그 다음에 여기 지금 damage reduction이 8이에요. 예, 저 같은 이 정도 스펙만 되셔도 편하게, 예, 자동사냥 돌려놓고 일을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기서 여긴 아닌데 아무튼 이 다크엘프 검사한테 이 무관의 방패를 먹었어요. 그래서 이 무관의 방패도 득템을 했거든요. 이 빛과 그림자 숲에서. 그래서 이 7까지 띄워가지고 축잘로 성공을 해서 또 이렇게 팔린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시면 알겠지만, 이 사냥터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저희 섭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없어요. 예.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는 거는 안전하고 작업장이 없다. 예. 그리고 절전 모드로 3시간 이상 돌아간다. 예. 그게 포인트예요. 예, 감사합니다. 쿠영이었습니다.